네, 구월 이십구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우리 찬송가 이백육십오 장, 새 찬송가 오백십육 장으로 같이 찬양하면서 나아가겠습니다. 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을, 세계 만민이 참된 길, 이 길 따라서 살기를 온 세계에 전하세. 만백성이 나갈 길, 어둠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주 예수 따르라 승리의 주 세계 만민이 나갈 길과 진리요 참 생명 내 창검을 부수고 다 따르라와 평왕. 어둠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놀라운 이 소식 알리어라 세계 만민을 구하려 내 주 예수를 보내신 참 사랑의 하나님 만백성이 따를 길 어둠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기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고난길 헤치고 찾아온 길 많은 백성을 구한 길 모두 나와서 믿으면 온 세상이 마침내 이 진리에 살겠네. 어둠 밤 지나고 동튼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주님을 바라고 주님을 기대하며 저희들 일어나게 하시고 하루를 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삶에 오늘도 주의 인도하심을 간절히 사모합니다. 주의 말씀이 우리의 발의 길이요 등이 되어 주셔서 우리가 어둠 속에서 헤매지 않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따라 걸어가는 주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고린도 후서 삼 장을 같이 보도록 합니다. 고린도 후서 삼 장 일 절부터 십팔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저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다시 자천하기를 시작하겠느냐? 우리가 어찌 어떤 사람처럼 추천서를 너희에게 붙이거나 혹 너희에게 받거나 할 필요가 있느냐? 너희는 우리의 편지라. 우리 마음에 썼고 뭇사람이 알고 읽는 바라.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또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마음판에 쓴 것이라. 우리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향하여 이 같은 확신이 있으니 우리가 무슨 일이든지 우리에게서 난 것 같이 스스로 만족할 것이 아니니 우리의 만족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나느니라. 그가 또한 우리를 새 언약의 일꾼 되기에 만족하게 하셨으니 율법 조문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영으로 함이니 율법 조문은 죽이는 것이요 영은 살리는 것이니라. 돌에 써서 새긴 죽게 하는 율법 조문의 직분도 영광이 있어 이스라엘 자손들은 모세의 얼굴에 없어질 영광 때문에도 그 얼굴을 주목하지 못하였거든 하물며 영의 직분은 더욱 영광이 있지 아니하겠느냐. 정죄의 직분도 영광이 있은즉 의의 직분은 영광이 더욱 넘치리라. 영광 되었던 것이 더 큰 영광으로 말미암아 이에 영광될 것이 없으나 없어질 것도 영광으로 말미암았은즉 길이 있을 것은 더욱 영광 가운데 있느니라. 우리가 이 같은 소망이 있으므로 담대히 말하노니 우리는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장차 없어질 것의 결국을 주목하지 못하게 하려고 수건을 그 얼굴에 쓴 것 같이 아니하노라. 그러나 그들의 마음이 완고하여 오늘까지도 구약을 읽을 때에 그 수건이 벗겨지지 아니하고 있으니 그 수건은 그리스도 안에서 없어질 것이라. 오늘까지 모세의 글을 읽을 때에 수건이 그 마음을 덮었도다. 그러나 언제든지 주께로 돌아가면 그 수건이 벗겨지리라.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가 있느니라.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아멘. 우리 읽은 말씀 잠시 같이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장의 말씀을 그리스도의 향기로 우리의 정체성이 발견되었다면 오늘은 그리스도의 편지라는 것이 돋보입니다. 오늘 삼 절에 나와 있죠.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다. 네, 그리스도의 향기에 이어서 그리스도의 편지. 도대체 왜 사도 바울이 그리스도의 편지라는 이러한 우리의 정체성을 부각시키고 있을까요? 저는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누구인가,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 무엇인가 등등을 같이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오늘 그래서 세 가지로 저는 발견하였는데요. 어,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이 같은 확신이 있어야 한다는 말씀이 사 절에 있어요. 하나님을 향한 확신을 먼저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는 하나님을 향한 확신입니다.
어떤 확신을 가져야 될까요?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가지는 확신인데요. 어떤 확신이냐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보시느냐에 대한 확신입니다. 그것이 삼 장 일 절부터 계속 보시면 이 추천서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사람들이 써주는 추천서, 사람들이 인정해주는, 사람들의 인증을 기대하고 또한 이것을 되게 귀중하게 여겼던 그 시대에 사도 바울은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보시느냐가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추천서. 그래서 그 하나님의 추천서의 의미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편지다라고 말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가져야 되는 확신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셨다. 사람이 우리를 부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부르셨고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셨고 하나님께서 당신을 위하여, 당신의 나라를 위하여 저와 여러분들에게 소명을 주셨다라는 이 확신, 이것이 먼저 우리 가운데 확인이 되었으면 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오늘 발견할 수 있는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성, 그리고 하나님의 존재에 대한 또 우리의 정체성에 대한 내용이 있다면 그것은 오 절인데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만족입니다. 첫 번째가 하나님을 향한 확신이었다면 두 번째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만족이에요. 오 절 보세요. 우리가 무슨 일이든지 우리에게서 난 것 같이 스스로 만족할 것이 아니니 우리의 만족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나느니라 그랬어요. 우리의 만족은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나느니라. 우리가 세상에서 무엇을 기대하겠습니까? 사람들의 인정을 기대하겠습니까? 세상적인 기준으로 우리의 가치를 평가하겠습니까? 우리의 만족의 기준을 어디에 둘 것인가의 문제가 늘 우리의 삶 속에 대두되는 문제인데요. 오늘 사도 바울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만족을 여러 차례 강조하였습니다. 이 만족은 어떤 만족이냐? 육 절 보세요. 그가 또한 우리를 새 언약의 일꾼 되기에 만족하게 하셨으니. 여기 보시면 우리가 하나님의 새 언약의 일꾼, 이 새 언약이라는 것은 쉽게 말하면 복음입니다. 복음의 일꾼으로 우리를 세워주신 것에 대한 만족, 이것이 굉장히 우리에게 필요한 정체성이에요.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결정짓는 아주 중요한 정체성이에요. 내가 왜 이 세상에 보내졌는가? 나는 도대체 무엇에 만족하며 살 것인가? 나의 만족은 어디에 있는가를 늘 우리가 질문하게 될 때 내가 복음의 일꾼, 새 언약의 일꾼으로 된 것 자체가 나에게 기쁨이고 만족이 될 수 있다면 이것은 하나님 앞에서 합격입니다. 그런데 내가 복음을 맡은 일꾼으로 만족스럽지가 않아요. 내가 이 세상에서 복음을 전하는 자로서 부르심을 받은 것에 만족스럽지가 않고 다른 무언가에 대한 만족, 그런 기대감이 자꾸 우리의 생각 속에, 우리의 마음 속에 찾아오게 된다면 이것은 정말 불행한 일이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가 가져야 될 만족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만족인데 그 만족의 내용은 무엇이냐면 내가 이 새 언약의 일꾼이 되었다는 거예요. 내가 이 복음을, 이 귀한 복음을 가지고 이 세상에 와서 이 복음을 나눌 수 있는 그러한 특권을 가진 자라는 것을 인식하는 것이 우리가 두 번째로 발견해야 될 정체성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요, 십팔 절에서 저는 보았는데요. 주님의 영으로 말미암는 주님의 영광, 그것이 십팔 절에 나와 있어요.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게 하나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자, 영광이라는 말이 굉장히 많이 반복되어 있는데 이 영광이라는 것은 주님께 속한 영광이에요. 주의 영광이고 또한 주의 영으로 말미암는 영광이에요. 그런데 이 영광이란 말이 그 앞에 그 언급된 다른 표현들과 같이 연결지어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바울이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 수건 이야기를 해요. 수건 이야기. 옛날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할 때 하나님을 뵈옵고 나서 그 얼굴에 광채가 났거든요. 그래서 수건을 썼어요. 그런데 이 수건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그의 얼굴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거기에서 정말 중요했던 것은 하나님의 존재고 하나님의 영광이었는데 이것이 보여지는 것은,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것은 수건이었고 모세의 얼굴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에 주목하지 못하게 하려고 그가 일부러 수건을 썼는데 사도 바울은 여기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냐면 십사 절 후반절에 보시면요, 그 수건이 벗겨져야 한다. 왜 아직도 안 벗겨지고 있느냐? 그 수건은 그리스도 안에서 없어질 것이다. 그리스도 안에서 없어질 것이다 그랬어요. 어, 이것을 다른 말로 표현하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에게는 수건을 쓸 필요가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움이 이미 있기 때문에 그 영광스러움을 드러내는 존재로서 우리의 정체성이 발견된다면 그 자체가 영광스러운 것이고 복되고 귀한 삶이기 때문에 수건 이런 걸로 가리고 자시고 할 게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예수님이 귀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예수님을 전하고 예수님의 복음을 나르는 그리스도의 편지, 또한 그리스도의 새 언약의 일꾼으로 된 우리의 정체성 자체가 귀한 거고 영광스러운 거라는 이야기예요. 영광스러운 것. 그래서 십팔 절에서 사도 바울은 강조하기를 우리가 이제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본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하나님의 나라를 보고 그분께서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것들을 볼 수 있는 거예요. 성경을 통해서, 복음을 통해서, 예수님을 통해서.
그래서 우리는 이 세 가지를 같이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오늘 내용이 많은 고린도후서 삼 장의 본문의 내용이지만 여기서 저는 세 가지를 추려봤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확신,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만족, 그리고 주님의 영으로부터 오는 영광. 예, 그것이 오늘 사 절과 오 절과 십팔 절에 나와 있습니다. 이 세 가지를 중심으로 해서 오늘 본문을 보시면 많은 묵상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는 귀한 존재들, 예수님 때문에 소중한 존재들, 그리스도의 편지, 또한 새 언약을 맡은 소중한 일꾼들, 여기에 우리의 만족이 있어야 되고요. 여기에 우리의 영광스러움의 직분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다는 것을 기억하셔서 오늘 하루도 당당하고 기쁨으로 또 승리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고린도후서 삼 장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어떠한 존재인지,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시고 우리에게 어떠한 것을 주셨는지 생각해 보았습니다. 주님으로부터 오는 만족, 또한 주님을 향한 확신, 주님의 영으로 말미암는 영광, 이 세 가지를 우리가 살펴보았는데요. 우리의 삶에서 우리가 비록 힘들고 어렵고 정말 쉽지 않은 환경 가운데 우리가 처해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 우리가 얼마나 귀한 영광스러운 직분을 가진 자들인지, 그리스도의 편지의 정체성, 이 귀한 정체성들을 발견하여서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주님의 복음이 필요한 자들에게 편지지로서 다가가는 저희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